드리고 싶다면 우리 중직들은 3부, 4부로 예배 드리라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염두에 두시고요. 만약에 여러분 3단계가 실시가 될 경우에는 여러분 아마도 예배 드리기가 어렵지 않나라고 생각하면서 지금 우리 교회가 지난주일날 생방송 온라인을 설치했습니다. 여러분 집에서도 제 설교를 실시간 받아볼 수 있도록 그렇게 현재 장치를 해서 오늘 한번 이렇게 시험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문자를 보내고 그 다음에 전화를 해서 여러분들이 이 코로나19를 대비할 수 있도록 더더욱 여러분 10월달 또 지금은 D614G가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그 감염 속도가 9배가 빠르고요. 코로나19보다 10배가 강합니다. 지금 현재 말레이시아에서 지금 현재 그게 발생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이 돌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빌 게이츠가 얘기한 것처럼 2021년도까지 코로나19가 종식되기 어렵다. 12월 달에 끝난다고 했지만은 여러분들이 유념해 주시고 그걸 대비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가정교회, 가정을 가정교회로 만들어야 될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고요. 여러분 혹시라도 어떤 돌발 상황이 일어나면 여러분 연락드릴 것이고요. 그리고 내일부터 새벽 기도 5시를 여러분 집에서 하겠습니다. 새벽 5시가 되면 여러분들이 일어나셔서 사도신경하고 그다음에 찬송 부르고 그다음에 주기도를 한 다음에 여러분 통성기도 1시간 이상씩 여러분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기도하는 시기거든요. 이 기도하는 시기, 여러분이 하나님 그러잖아요. 그 시기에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응답도 안 준다고 말씀하잖아요. 그런 타이밍이 있으니까요. 힘들지만은 내일부터 이런 새벽 기도에 동참해 주시고 다음 주일날 주보의 새벽 기도에 대한 것을 광고가 다 할 겁니다. 우리 모두 다 기도하되 여러분 성경에서 뭐라고 합니까? 교회를 향해서 기도하는 거 아시죠? 교회를 향해서 여러분 내일부터 기도하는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동참 부탁을 드리겠고요. 또 혹시라도 여러분 제3단계 거리두기 실시되면 집에서 예배 드릴 경우는 동일하게 헌금은 계좌에 구분해서 여러분들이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은혜 베푸심을 감사합니다. 예배 드릴 수 있는 은혜 베푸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배가 중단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예배가 생명인데 하나님 우리 심장이 멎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며 하나님, 우리에게 긍휼과 자비와 사랑과 용서가 필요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독생자 예수를 보내어서 우리를 구원한 것처럼 또 다른 주님의 사랑이 필요하오니 코로나19가 주의 사랑으로 물러가게 도와주시고 종식되게 도와주시며 하나님께 마음껏 누구의 제재를 받지 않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특별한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은혜가 너무나 감사하여 정성스럽게 아버지 것을 아버지께 구별해서 드릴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동일하게 한 달 동안 주신 축복이 너무나 감사하여 일주일 동안 주신 축복이 너무나 감사해서 하나님 10분의 1, 11조를 드렸습니다. 감사헌금 드렸습니다. 성경헌금 드렸습니다. 장학헌금 드렸습니다. 비전헌금 드렸습니다. 수리헌금 드렸습니다. 받아주시옵소서. 성미 드렸습니다. 꾹꾹이 드렸습니다. 축복으로 채워주시옵소서. 뿌린 대로 거둔다고 말씀하신 그 말씀이 저들 생활 속에, 직장 속에, 사업장 속에 넘치도록 역사해 주시옵시고 코로나19 가운데서도 우리가 신앙이 정화되며 아버지 앞에 바로 서며 전화위복의 축복을 받는 우리 순복음 초대교회 가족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번제 다 용서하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셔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한 가지 더 광고드리겠습니다. 광화문 집회 갔다 오신 분들은 보셔도 그런 분이 없지만 높아심에서 말씀드렸는데 2주간 격리된 상태에서 다시 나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질병에서 치료할 수 있는 치료법을 가르쳐 주시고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 속에서 해방받을 수 있는 치료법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붙잡게 도와 주시옵소서. 지금은 전후 좌우 어디를 봐도 소망이 없는데 전후 좌우를 봐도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뿐이었는데 오늘 저들에게 주님만 믿을 수 있는 말씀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주의 은혜 가운데 승승장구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시고 만가인 사랑과 성령의 감화없는 내주 충만 교통 역사하심이 믿음 안에 죄사함의 능력이 있고 믿음 안에 병 고치는 능력이 있고 믿음 안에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을 물리치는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그 말씀을 붙잡고 한 주간 더 살아가기를 결정하며 세상을 향해 나가는 성도님들 머리와 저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자녀와 장막과 결혼과 미래의 몸된 교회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